아니! 아, 이게 진짜 말이 된다고? 와, 세상에 진짜 미쳤어. 팬텀킹 삼성이라고? 아니, 헬라이트 삼성 뭐야? 야, 이거 진짜 실화라고? 내 수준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게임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네. 언순이 두 장? 나 뭐 바코펀이지 뭐. 오늘도 되게 덥다. 내일도 더우려나? 아, 안 더웠으면 좋겠는데. 밖에 돌아다니는 날 더운 거 싫은데. 아, 아, 이게 왜 지지 근데? 아, 내가 하면 회피가 안 터져. 다른 사람들이 하면 회피 그렇게 잘 터지더니만. 아, 왜 그러지 도대체? 금기도 있어서 헬라이트가 힘을 많이 잃었을 텐데. 아니, 근데 너프 되기 전에도 저랬어요. 제가 할 때는 항상 회피를 안 해. 발톱 삼성이 있어야 된다. 바순이 이성이었으면 이겼을 거 과연? 드래곤에다 헌터값을 얼, 헌터값을 얹을 걸 그랬구나. 아, 모르겠네. 뭔지 모르겠다. 근데 어쌔신은 확실히 아니었어. 그러니까 어쌔신은 아니었던 거야 결과적으로. 하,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어제 밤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매너해. 어? 이거 좀 아니잖아 아이템. 방종각이 나왔죠? 아이템에서 딱 방종각이 나왔는데? 방송 끄고 엘오엘이나 하러 가야겠어. 아, 너무 빈정이 상하는 거야. 듀오 하실. 결혼의 듀오. 그거까지만 잡아라. 아, 못 잡는구나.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아, 이거는, 아, 나를 설레게 하네 또. 나를 설레게 하지 말란 말이야. 저는 어제 골드 일 올라갔고요. 아, 음, 구독하시면 되는데 구독하는데 뭐 돈이 들고요. 굳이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별 달려있다고 좋을 거 없고요. <laughs> 아, 여기 진짜 잘 풀렸다. 와, 궁극기도 못 쓰는 비용신이네. 오케이, 느낌 알겠다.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아, 게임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와, 씨, 여긴 또 뭐야? 되게 필드가 건강하네요, 진짜. 니값대로. 필드가 굉장히 건강하시네. 아, 헬스가 아니구나. 알을 쓴다? 미쳤냐? 어, 미쳤어? 알 쓸까? 템포 요정용. 아, 고민되긴 하네. 저기 기권함. 와, 되게 얄밉다 필드. 변신도 못해? 레전드네 진짜. 우리 squad 진짜 레전드네. All-time legend야. 어떻게 된 게. 그렇지, 끊어주는 거 좋아요. 연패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올릴 수 있는 거 세게 올리죠 그냥. 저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애초에, 애초에 게임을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전사각이 세긴 해요. 그래서 레벨업을 눌렀기 때문에 사 코스트가 붙었으니까 다음 라운드에 좀 상점 확률을 높여서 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레벨업 누를게요. 아니! 아, 이게 진짜 말이 된다고? 아니 선생님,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야. 이게 된다고? 저걸 보고 열을 안 받을 수 있다고? 하, 내 상점 실화냐? 아니 근데 이거, 허, 이거 어떻게 되지? 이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laughs> 너무 단기적 이익, 너무 단기적 이익만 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 선생님, 장기적, <laughs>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좆됐어요 그냥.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가능하죠. 아, 별, 별일 아니죠. 아, 내가 이겼는데? 아, 별거 아닌데? <laughs> 장기, 장기적으로, <laughs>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게임 좆됐어요 그냥. 이거. <laughs> 아, 저거 언스타파블이잖아. 아, 몰라 몰라. 그래, 니네, 니네가 그렇게 나오면 같이 나도 그냥 같이 미친처럼, 미친놈처럼 운영하는 거야. 가, 나도 가, 나도 가. 너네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나도 미친놈처럼 할 수 있어. 여기서 이제 드루이드 삼성 다 올리고, 어? 오케이. 계획 딱 나왔거든요. 냄새 딱 나 지금. 퍽이 더 셀 것 같다. 맞죠? 다음 라운드에 바꾸긴 할 거예요. 아, 근데 아이템이 조금 all-time 방템이네. 아, 볼 때마다 골 때리네. 이 땜장이 삼성 각도 보고 있어 지금. 와, 뭐, 맞췄다. 이거 땀 땜장이 삼성 나온다 이거. 어떡하냐 우리 진짜. 잡은 거 아니야? 못 잡은 거야? 못 봤어. 제대로 안 봤어. 와, 노라 이 와중에 오픈? 진짜 굉장한 깡다구인데? 야, 우리 지금 전쟁의 신 삼성 있어서 그럴 시간 없어. 그냥, 그냥 무조건 세게 올려서 버티는 거야. <laughs> 와, 얘 진짜 선 넘었다. 이거 어떡하냐? 이제 크로스 라인 했거든요. 이거 구십팔 체력으로 일 등 할 수도 있어, 이 정도면. 앞으로 롤링할 일이 없죠. 전쟁의 신 삼성 뽑았으니까.
여기까지 올린다? 이자를 받을 수 있나? 이자 안 되죠. 그러면 안 할게요. 이자 되면은 이거 팔고 이렇게 올리려고 했는데 안 돼요, 안 돼. 와, 필드, 필드 장악력 봐. 무대, 무대를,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laughs> 오, 와, 오, 완전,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뒤집어 놨죠, 진짜로. 와, 아, 두 개? 그 코스트에 따라 달라요. 근데 그것도 오피셜이 아니라서 정확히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근데 코스트에 따라 달라요. 뭐 사 코스트 기물 삼성이 두 개 나왔다. 그러면 사실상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고, 일, 이 코스트 같은 경우에는 삼 코스트, 아, 삼성이 나와도 충분히 더 만들 수 있거든요. 일, 이 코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세 장, 네 장까지도, 아, 세, 네 장까지는 좀 무린가? 세 장까지는 될 것 같은데? 음, 코스트마다 다릅니다. 아, 이거 육야수 할 걸 그랬나? 딱 육야수 조합이긴 한데 지금 느낌이. 불이 붙었는데 왜 얘를 만날 것만 같지? 얘를 만났을 때 그러면 배치를 이런 식으로 틀면 그나마 괜찮을 순 있거든요. 어, 아니, 안 만났어. 와, 여기서 미쳤다. 이거 뭐야? 얘는 또 뭐야 이건. 안 미친 애가 없어. 지금 제정신인 사람이 없어. 제정신이면은 비정상이 되는 거야 이제는. 미친놈이 많으면 미친놈이 정상인이 되는 거지거든요.
Ah, winning. Almost as sweet as killing.
무슨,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미친놈이 많으면 정상인이 미친놈이 되는 세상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자를 좀 챙기고 싶거든요. 얘를 좀 팔아야 되는데 그러면 두물 판다. 이렇게 두 개를 판다. 이렇게 합시다. 이거 삼성각 좀 볼게요. 아, 설마 못 잡겠어. 아, 이거 팔아서 못 잡는다 해라 진짜. 말도 안 되지. 오케이, 마법수 하나 나왔고. 감사합니다. 제발 잡아야 돼. 제발. 잡겠다. 작살. 아이템은 나쁘지 않게 나왔는데? 아이템은 킹뿌지 않아요 지금. 킹빠야. 뭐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기 때문에 <laughs> 그냥 하시면 됩니다. 하고 싶은 거. 어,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라서 팔로우 감사합니다. 와, 세상에 진짜 미쳤어. 팬텀킹 삼성이라고?
팔 라운드 전쟁의 신 삼성, 십육 라운드 팬텀 낀 삼성. 와. 아, 한국인 중에 저보다 높은 사람 많죠. 저 은나님이 이십 몇 등이고, 볶음잡채님 채팅 시즌은 볶음잡채님 십오 등인가? 저보다 높은 사람 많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팔아야 되는구나. 찾을 게 너무 많다 지금.
Wanna see my new trick?
롤링을 좀 할까?
Need
여기까지. 살짝 여기까지만 할게요. 드래곤이 하나 더 나왔으면은 그냥 이렇게 올려버렸을 텐데 안 나왔으니까 뭐 할 말 없고. 아, 이거 완성했네. 와, 이거 벌써 육 메이지라고? 근데 도라곤이 안 터져? 아, 육 메이지가 아니네 그러면. <laughs> 도라곤이 안 터지면 육 메이지가 아니지. 빛나는 용이 없어서 육 메이지를 못 맞추는 레전드네 이쪽도. 이쪽도 다른 의미의 레전드네. 빛나는 용이 없어서 육 메이지를 못 맞추는 경우는 굉장히 희귀한데? 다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사 메이지지? 뭐가 하나 없지?
Water always wears you down.
리나 있고, 왜 빛나는 용 들어가야 되고, 하나가 뭐죠? 아, 모르겠네. 왜 기억이 안 나지? 아, 얼박이 맞네. 얼박이가 없구나. <laughs> 레전드네. 아니, 헬라이트 삼성 뭐야? 아, 이번 게임 진짜 뭐야. 나 모르겠어. 어떻게, 야, 만났어 또. 이거 뭐야, 얘 전쟁의 신 팔았어? 아, 얘 아니구나. 아, 깜짝이야. 전쟁의 신 팔 리가 없지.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얘가 일 등 할 것 같은데? 저거 어떻게 막아? 하... 내 수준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게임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네. 예상할 수가 없어, 없을 것 같아요. 게임이 미쳤기 때문에 정상적인 게임이 아니거든요? 야, 바코 삼성? <laughs> 아우, 얘 잘한다 너희 진짜 게임. 게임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한 수 배우네? 아, 많이 배운다 오늘. 저도 지금 많이 배우고 있거든요? <laughs> 와, 진짜 엄청나네.
Strangler, strangler.
지 백이. <laughs> 근데 얘도 레전드야. 유거세가 안 터져. 와, 여기 레전드들밖에 안 나왔다 지금. 지금 바순이도 안 나와서 육조류는 그냥 갈 것 같고 넘어갈 것 같고. 아씨, 아이템 레전드네.
Friendship is magic. High five. High hook.
괜히 합쳤다.
Burning, burst, fire.
아, 이거 무조건 질 것 같은데? 아, 이길만한가? 아, 절대 못 이기죠? 어, 많이 잡겠다 근데. 아니, 우레정령 한 번 더 그으면 이길만한데? 아, 못 그었구나. 아, 닌겐 침묵. 얘가 지금 몇 등이야? 여기? 나이스.
Feeling worn out? Try electrotherapy.
이쪽 보낼게요. 너 왜 샀어? 은근슬쩍 끼어들어가 있네. 아, 이게 바람 숫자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쉽다. 요 자리에도 딴 거 들어가고. 광역딜이 우레의 정령이랑 폭풍줄사. 아, 내 저럴 줄 알았다 이거. 왠지 이럴 것 같더라 얘. 딱 시선이 나 이쪽에 궁 쓸 거예요 뿌 이지랄 하고 있었어. 아, 이 새끼 존나 마음에 안 드네. <laughs> 좀 심한데? 아! 아, 킹받아. 나쁘진 않아요 확실히. 각이 괜찮아. 용메이지 터트리기도 나쁘지 않아 지금. 이거 해적선장 버리고 이거 넣을까? 요렇게 바꿔야겠는데요? 십 레벨인가요? 구 레벨에 되는구나. 그치, 구 레벨에 되네. 삼 엘프 이비스트 삼 메이지 진짜 똥, 똥맛인데 살짝? 오케이, 이겼다. 아, 이거 장로만 있으면 근데 되게 안정적이라고 얘기를 할 텐데 지금 장로가 없네요. 어우씨, 좋네. 아, 이거 봐, 이거 장로 차이잖아. 이거 장로 있었으면 이겼다 진짜. 아, 이거 장로 이겼, 장로 있었으면 이겼는데. 이러면 바꿀만 하죠 이거. 와, 여기 하, 딱 장로 하나만 들어가면 되는데 진짜로. 딱 여기 자리에 장로 넣으면은 광역딜도 괜찮고 앞라인도 괜찮거든요 이 정도면. 그리고 얘를 이제 바람수자로 대체하는 방법이 진짜 좋긴 한데 바람수자 안 나왔으니까 뭐 얘기할 건 없고. 바람수자 이성 여기서 딱 대기해봐. 진짜 대가리 딱 대지 그냥. 대가리 딱 대 하면서 궁극기 빡 쓰죠. 메이지 시너지 받은 바람수자는 얘기가 다르거든. 진짜 내 걸 들어봐봐. 확실한 another another 레벨이기 때문에. 얍얍얍까지. 아, 이것도 진짜 바람수자의 장로까지 있었다면. 얘 대신에 빗자? 그게 어그로 핑퐁에 더 좋다. 근데 어차피 사 코스트 이성이 있어서 궁극기 방향은 장로 궁극기 방향이 이쪽으로 튈 거예요. 추수? 야, 이거 진짜 실화라고?
심지어 신덱이야. 신덱인데 쿨이 왜 이렇게 길어? 아, 이신이 아니구나. 일신이라 그렇구나. 저게 범위는 둘째치고 이게 이신이 터지잖아요? 그럼 안 끊겨요 이게. <laughs> 쿨이 깔려있는데 지속시간 위에 또 깔아. 그렇게 해서 계속 깔려. 아, 이거는 뭐 그렇게 감탄스럽지도 않다. 뭐 그냥 뭐 당연한 것 같은데? 예. 어, 야, 전쟁의 신 또 뽑으셨네? 오케이 오케이. <gasps> 이야, 여긴 또 삼성이 세 개네요. 만났네요. 안녕하세요. 아, 이 새끼들 진짜다. 근데 진짜야. 아, 이거 장로만 있었어 봐. 이 뒤에 다 죽었잖아. 이기는 필드가 없어요 지금. 이거 레벨업 해서 그냥 다 돌릴게요. 죽기 일보 직전이니까. 야, 땜장이 삼성 기어이 만들었네.
Feel the fire of
아, 장로가 나오긴 했는데 한 마리야.
A light mage, not a
아, 이거 드래곤은 안 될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에 드래곤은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되긴 해요. 자리를 지금 내긴, 내면 되긴 하는데 그게 그렇게 좋을까에 대한 얘기죠. 일단 사놓긴 해야겠다. 지금 육메이지는 되거든요? 근데 이게 장로가 일성이라 육메이지가 과연 파괴력이 있을까에 대해서도 확신이 없고. 아, 뭐가 맞을지 모르겠다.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체력이 다 간당간당해서 이걸 일단 맞춰야겠다.
Nature knows
이번 라운드에 어떻게 뜨는지 좀 보죠, 상점을.
Take a breath.
아, 궁극기 방향 이쪽에다 좀 쓰지. 그럼 이겼다 이거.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겼으면 됐어 이겼으면 됐어. 장로 찾아야 돼 이거. 그냥 이악 물고 찾아야 돼요 지금.
My dragon needs to take a my dragon.
Strangler vines, deadly nightshade.
아니
Aren't they just cute?
왜 삼성이었다고? <laughs> 아, 장로 다 어디 갔니 진짜. 배치 좀 할게요. 오케이, 이건 꿀매치긴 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꿀매치. 여기서 이겼고 죽였다.
Best, and that's what counts.
해적선장 안 살게요. 장로 나왔다.
The future looks bright.
지금 이거 들어갈 자리는 없는 것 같아 확실히. 이 자리를 째서 이걸 넣는 거는 저는 반대예요. 아, 어, 여기는, 여기는 제가 유리해. 어, 여기, 아, 여기 좀 불리할 듯. <laughs> 저기 많이 불리할 듯. 이거 팔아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삼성 갖고 오는 거 진짜 욕심이다. 아, 이 타이밍에 도약비수 진짜 뭐야. 도약비수는 아니지. 이거 할배만 붙이면 돼요. 말, 말했어. 나는 주문했다. 오다 들어가야 돼 이거.
User, not a magic
너 오다 넣었어? 할배만 붙으면 돼. 아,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빈정 확상하네. 빈정이 확상해버려. 야, 여기 점단이네? 아, 어, 이길 수 있겠다. 나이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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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여기서 졌네, 근데. 나이스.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너무 갇히나, 이거? 나무 마우피에 맞아요. 그래서 넣어놓고 있는 거야, 사실. 은근히 쏠쏠해. 이겼다. 은근히 쏠쏠하긴 개뿔. 오케이, 한 라운드 버텼고. 야, 이 등 했다, 이 등 했다, 이 등 했다. 됐어, 됐어. 이 등 했으면 됐어. 필살기가 남아있긴 해요. 재생여부가 하나 더 나오나? 아, 하나 더. 아, 재생여부 나온다. 아, 근데 여기 재생여부는 별론데? 이거, 이거. 나는 이 판단이 맞는 것 같아. 블락킹 오진다, 지금. 아, 못 깔았어. 아, 못 가는 건 내 계산에 없었는데. 충분히 깔 타이밍이 나왔는데 이걸 못 가네. 여기서 이겼거든. 판단은 이게 맞았거든. 형님, 한 번만 몰아주십시오. 아, 몰아줄 리가 없지. 개새끼들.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와, 완전 이렇게 돌격 배치를 한다. 내가 도망가면 되지. 오케이, 도망은 잘 갔다.
안돼, 궁 쓰고 죽어야 돼. 아이야, 너, 너, 너한테 운명이 달려있어. 패배띠. 한턴 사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여기서 못 이겼고. 아, 재생여분들 왜 이렇게 늦게 쓰지? 패배띠. 판단은 좋았는데 여기가 너무 그냥 템도 넘사벽이고 사실 향로가 지금 있어요. 그리고 담배대가 있어요. 청옥의 담배대가. 이 친구가 팅팅탱탱 할 때 우리 장로가 스킬이 끊기죠. 차징이. 어, 졌네. 수고링. 윽. 크림 못 잡는 찐따였습니다. 잘 버텼다 그래도.